들어오시기 바랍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저희 입시왕 면접극장에 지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여기까지 찾아오는 길은 어렵지 않았습니까?
네, 잘 찾아왔습니다.
학교에 와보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?
지금 좀 긴장됩니다. 네.
네, 긴장 너무 하지 마시고 편하게 준비한 대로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희 식품공학과에 지원하게 된 지원 동기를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제가 1학년 때부터 생명과학에 관심이 많아서 다양한 분야에 관련된 좀 연구를 했습니다. 그러던 중 자연스럽게 GMO 식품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, 유전공학이 식품에 적용된 사례를 공부하면서 유전공학뿐만 아니라 다른 생명과학적 개념들이 식품과 접목될 수 있다는 점의 매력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러면 저희 대를 혹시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? 혹시 뭐 저희 학과 사이트라든가 저희 뭐 교수님에 대해서 뭐 본인이 관심 있는 연구 분야나 이런 게 있을까요?
네, 홈페이지 사이트에 들어가 봤는데, 식품공학과 중에서도 식품뿐만이 아니라 이 의약품 또는 공정기술들 다양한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려는 것 같아서 좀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. 그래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대학교 홈페이지나 이런 데 들어가서 뭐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나 이런 거 찾아본 적은 없나요?
네, 찾아봤는데 다 제가 좀 기억이 안 나가지고. 예.
알겠습니다. 아까 GMO 식품에 대해서 본인이 연구해 봤다고 했는데 혹시 GMO의 약자가 뭔지 알고 있습니까?
GMO요?
네, GMO. 네.
봤었는데. 게놈 멀티미디어? 죄송합니다. 잘 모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1학년 때 학생이 경우의 수를 통해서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발표를 했다고 학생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. 혹시 그 내용이 어떤 건지 기억납니까?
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미노산은 코돈으로 표현합니다. 그래서 염기 4개를 조합하면 64개의 코돈이 나옵니다. 이 코돈이 근데 중복되는 경우가 있어서 20개의 아미노산으로 구분이 되는데 펩타이드 결합으로 아미노산 5개로 이루어졌다고 가정했을 때 20의 5승이라는 엄청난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.
계속 설명드릴까요?
아니요, 뭐 잘 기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학생이 DNA 추출 실험도 열심히 참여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, DNA 추출 실험에서 세제랑 에탄올을 사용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 각각의 역할이 어떤 건지 혹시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?
네, 세제는 계면활성제 역할을 해서 세포막을 분해합니다. 에탄올은 DNA의 용해도를 낮춰서 위로 떠오를 수 있게 해줘서 에탄올이 물과 결합할 때 나오는 나트륨 이온이 DNA에 붙어 응축을 도와줍니다.
그럼 루미놀 반응 실험도 한 것으로 되어 있어요. 루미놀 반응 실험에서 인광과 발광 이 두 가지 개념의 차이점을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?
루미놀 발광. 죄송합니다. 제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괜찮고요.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마지막으로 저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뽑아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